자, 킹 푸꾸옥에 오면 근데 이게 환전소가 있습니다. 환전소. 지 구덴굿 구덴굿 지 환전소, 과일 가게 옆에 지 환전소. 여기서 환전하면 되고요. 여기서 환전을 하면 킹콩마트 할인권을 줍니다. 킹콩마트 할인권. 그게 뭐냐면 제가 방금 환전을 했는데 이게 할인 쿠폰이 돼요. 킹콩마트 할인 쿠폰. 푸꾸옥에 오시면 여기 구덴굿 환전소 지금 백 달러 기준, 백 달러 기준에 이백사십사만 동 주고 나서 이렇게 킹콩마트가 있습니다. 킹콩마트 바로 옆에 킹콩마트. 킹콩마트에서 필요한 거 사시면 돼요. 뭐 이것도 이것저것. 킹콩마트 옆에서 한 삼 분 거리 나와서 오른쪽으로 한 이 분 거리에 안바카페 있어요. 안바카페. 안바카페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바카페. 안바카페. 꽃도 있어. 무슨 꽃이 이게? 빨간색, 하얀색, 분홍색. 어, 색깔이 많아. 이 피크타임에서 운영한가? 푸꾸옥 베스트 매점이라는데, 매장? 야, 근데 여기는, 야, 뭐냐? 테라스처럼 되어 있네? 에어컨 없나?
노상인데?
노상이야? 저리 갈까?
주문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오겠지.
그런가?
한번 앉아갖고 안 오면 우리가, 어. 진짜요?
Xin chào.
어, 어, 다리야. 야, 이거 의자가, 야, 의자가 사다리인데? <laughs> 야, 이거, 의자가 사다리야, 사다리. 앉아.
어, 왜 내가 내 골반이지?
아이고, 아이고, 시원하게 좋다.
얘들, 여기 애들 자꾸 귀여운 애들 아니야? 근데 이렇게 나무가 되게 그 오래된 그런 나무 같아.
어디서 렌트? 제 렌트를 어디서 했어요, 오토바이?
할리데이비 저희 호텔에서.
아, 호텔에서 했어요? 이 근처에서 안 하고, 예.
근처 가면은 막 바이크 샵이 좀 많던데.
아, 그래요?
네.
아, 하루에? 예, 감사합니다.
칠천 원이고 기름값은 풀로 채우면 삼천 원.
예. 삼천 원.
<laughs> 네.
<laughs>
네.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호텔에서 호텔 삼백오백 원.
야, 물레방아 다니고 뭔 나무가 하나 있고 모기 겁나 많겠다. 어, 왜 꺼졌어 갑자기?
뜨거운 차 마실래?
아니, 미쳤어. <laughs> 더워 죽겠는데. Ghost travel 지나가네. 진짜. 바로 앞에 저기 가스 스테이션 있네. 야, 이 바람 불고 시원하니 좋네. 나는, 난 코코넛 커피.
아니야, 괜찮아.
나는 코코넛 커피나.
코코넛 어디 있어? 안 보여.
있겠지. 코코넛 커피? One. Ice.
Cold brew. 예.
오케이.
새우튀김도 팔아. 뭐 하는 집인데 새우튀김도 팔지?
어? 야, 여긴 진짜, 혹시,
이거 오빠 그 지방마다 그, 나 이렇게 그 여기를 지켜준다는 그 당산나무 아니야?
어.
봐봐.
이렇게. 아, 여기서 뭐, 무당분들이 하는 데 수도 있고. 막 유명한다고 하는데 손님이 별로 없네. 이 층도 있구만. 더워서 올라가겠어?
어디가 이 층이야?
의자가 이제 사다리인데, 의자가 사다리. <laughs> 의자가 사다리.
다리 닿지 않아?
다리가 안 달아. 다리가. 안바카페. 자, 됐어. 이상. 끝. 뿅. 안바 카페에서 시킨 코코넛 커피랑 소다 커피?
아니, cold brew.
응. Cold brew, cold brew.
어.
어, 뭐, 오렌지를 넣었네. 여기는 뭐, 견과류 땅콩 같은 거 있는 거 같아.
아, 근데 너무 높다.
한번 마셔봅시다.
<laughs>
이게 너무, 아이고, 너무 높아.
위에서 지금.
음, 찍을 거면 빨리 찍어. 아,
됐어요.
마셔봅시다.
음, 마셔봅시다. 한 개만 먹어.
무슨 맛이나.
음,
이런 걸 블로그로 올리라고, 너는.
음.
블로그에 이런 거, 안바커피 이런 거 올리면 좋지. 안바커피가 딱 돼 있네. 어, 맛있네. 달달하네. 음, 맛, 맛있어?
아. 아, 자, 한 모금 먹어봐.
어씨, 써. 달달한 게 좋아.
잔이 무슨 양주잔 같아.
어, 좋다. 이상. 끝.
자, 안바카페, 안바카페, 안바카페 건너편, 건너편, 로즈. 저기 보이는 로즈 네일로 갑니다. 로즈 네일. 각질 제거하고 네일 하러 갑니다. 구글 평점이 사 점 구라 한번 가보려고요. 아, 이거 건너기 힘든데? 건너기 힘들어. 누스파 가려고 했는데 로즈가 좀 더 평이 좋아서 망고도 먹고 하려고 건너야 되는데 차들
와, 뭐 여기 이렇게 차가 많아.
길이 하나밖에 없는 게 그러지. 저기 있으면 킹콩마트도 있고, 킹콩마트 건너편에 로즈 네일.
저 다른 데는
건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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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. 뭐하냐, 안 건너고. 안 건너고 뭐해. 나 따라와야지 무조건. 여기도
아, 여기
여기도 오토바이 샵 같은데, 그지?
초코 많네.
여기서 빌리면 되겠다.
네.
일단 여기 로즈를 갔다 가자.
안녕하세요. 손님 마사지.
Discount?
Yeah, discount.
오케이.
Okay, please come here.
<laughs> 가자 가자 가자.
<laughs>
Discount. 오케이.
우리도 발 벗고 가는 거야?
어, 신발 벗어야지. 어, 파스 냄새 나는데? 와.
아, 스님, 스님 여기 앉.
어디 앉아? 여기? 한국말 잘하네.
아, 스님 발 마사지 and body massage.
Thank you. 어, 발마사 thirty minute and 각질 제거 이거. 각질 rub?
아, rub, rub, yes.
아, 그거.
아, 스님.
매니큐어, 페디큐어.